비상계엄 일주기를 앞두고 국민의힘 지도부가 사과해야 한다는 당 안팎의 요구에 장동혁 대표는 말을 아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이미 사과했고 지금 사과하면 오히려 당이 분란에 빠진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께서 사과를 아주 세게 했거든요.
네.
당시에.
음.
단순히 사과 사과 자꾸 하는 것은 오히려 현 상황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 사과를 하는 문제를 가지고 또 당내 또는 당의 구성원 또 더 많게는 우리 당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지금은 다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과하고 중도 외연 확장을 해야 승리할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해선 설득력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중도층의 많은 분들은 투표를 하지 않는 계층일 경우가 많아요. 진영에 속한 사람들은 대체로 투표를 하고, 중도층이라고 하는 분들이 이제 투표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기권자가 많은 거죠.
예예. 예.
중도층은 투표율이 낮고 정치에 관심이 적어 실제 선거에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정치에 아주 관여하고 관심이 많은 분들의 의견보다는 정치에 좀 무관심하고 투표를 하지 않는 그분들을 따라가야 된다고 했을 때 보수는 아직도 분열되어 있고 아직도 내부 싸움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당장 그렇게 이동해 갔을 때 벌어질 손실도 굉장히 큰 겁니다.
예.
아울러 김 최고위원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완전한 절연도 사실상 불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배출한 대통령이 탄핵당한 것이 우리가 숙명인데 그분들이 탈당했다고 해서 벗어나지느냐.
음.
자꾸 절연 절연 하는데 아니, 인연이 끊깁니까?
네.
없어지지 않거든요.